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해외 원조와 대출로 거의 연명만 하고 있습니다. 사월 사일자 키이브 포스트 헤드라인 기사가 이를 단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 키예프는 대출 형태든 어떤 형태든 육백억 달러 규모의 미국 지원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는 게 제목입니다. 미국 지원이 찬밥이든 뜨거운 밥이든 무조건 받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육백억 달러 규모의 키예프 지원 법안이 아직 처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마이크 존슨 미 하원의장은 사월 구일 부활절 휴회 이후 법안을 상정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지원 패키지의 내용과 조건 등은 아직 어떤 것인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마구잡이로 지원하는 것은 아니고 신용 조건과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해 동결된 러시아 자산을 사용할지 여부 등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미국 폴리티코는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관할하에 있는 러시아 자산 오십에서 팔십억 달러를 압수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승인될 수도 있다고 보도하긴 했지만 어찌 될지 확실치는 않습니다. 한편 베르홉나 라다 의원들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 지원 패키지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언급을 꺼리고 있습니다. 재정 지원 제공기관이나 신용조건, 그리고 우크라이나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기도 하겠거니와 그런 디테일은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키포스트는 익명의 의회 소식통을 인용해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신용대출 조건이라도 미국의 자금 지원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이 소식통은 미국으로부터 육백억 달러를 받을 것이며 다른 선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대출금을 갚을 수 있을지 어떨지는 현재로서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일단 돈이 궁하니 받고 보자는 얘기입니다. 베르홉나 라다 재정, 세금, 관세정책위원회 다닐로 헤트만체프 위원장은 우크라이나의 국가부채가 지난 이 년 동안 오백억 달러 이상 증가해 이월 이십구일 현재 총 부채 규모가 천사백삼십칠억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오백억 유로 규모의 이유 원조는 우크라이나가 향후 이십 년 동안 갚아야 할 소프트 론 중 하나입니다. 소프트 론이라 하면 저신용자에게 제공하는 대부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차관입니다. 그런데 이유의 수법은 교묘합니다. 우크라이나가 이자를 낼 능력이나 의사가 없는 것으로 판단해 이자 낼 돈을 키예프에 보조금으로 지급합니다.
돈을 주고서 이자 낼 돈을 또 주고 있는 사실상의 사기 행각입니다. 명목상으로는 소프트 론이지만 세상에 이런 소프트 론은 유례가 없습니다. 한편 사월 이일 우크라인스카 프라브다는 한국으로부터 이십억 달러 이상의 복구 자금 지원 예정이란 기사가 실렸습니다. 한국 관련 기사가 우크라이나 일간지에 보도됐습니다. 이 기사가 한국 내에서도 보도됐는지 저는 한국 미디어를 안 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우크라인스카 프라브다 기사는 같은 날 우크라이나 정부 포털에 실린 내용을 아주 짧게 요약했습니다. 이십억 달러 이상의 이 자금은 한국의 대외경제협력기금에서 조달하는 것으로 향후 오 년에 걸쳐 배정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우크라이나 정부는 긴밀히 협력해 후보 사업을 발굴하기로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또 개별 사업별 세부사항, 자금 규모, 대출 조건 등은 한국 수출입은행과 차주가 체결하는 별도의 대출 계획에서 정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부패 복마전입니다. 모두가 알아서 재량껏 해먹는 나라입니다. 키포스트가 부패 척결 현황이라면서 보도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부패 본진인 젤렌스키 측이 아니라 주변 정적을 쳐내고 있습니다. 군대 식량 조달 부패 척결 기사. 젤렌스키의 전 고문 아르템 실러가 우크라이나 철도회사 우크르 잘리치니차로부터 이백오십만 달러를 횡령한 그룹의 일원이라는 혐의로 구금됐다는 기사도 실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천만 달러 규모의 국방 관련 횡령 계획이 적발됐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눈먼 돈을 두고 누가 먼저 해먹느냐의 축제가 벌어진 나라가 우크라이나입니다. 투자는 미래의 가능성을 내다보고 하는 것인데 우크라이나에 무슨 매력이 있는지, 거기에 무슨 꿀단지를 숨겨놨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